안녕하십니까, 자취요리 방구뽕입니다. 오늘은 맛은 진짜로 미친듯이 맛있고 요즘 칼로리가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김치 삼겹 비빔 칼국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우리 스타트. 먼저 어제 회식할 때 부장님 몰래 가져온 삼겹살 일 인분인 삼백 그램을 올려주고 소금 간만 살짝 해준 뒤에 바로 찝어서 먹어도 될 정도로 앞뒤로 뒤집어주면서 노릿하게 구워줍니다.
짭짤. 찌글찌글.
잘 구워진 삼겹살은 옆으로 빼주고 팬에 남아있는 기름 위로 양파 반 개를 대충 채 썰어서 올려주고 자른 김치를 종이컵 두 컵 올려줍니다. 여기에 설탕 한 스푼만 흩뿌려준 뒤에 다같이 골고루 볶아줍니다.
볶아 볶아.
인자 물 한 컵과 고추장 반 스푼, 굴소스 한 스푼, 시뻘건 고춧가루 한 스푼만 넣고 양념을 잘 풀어준 뒤에 미리 삶아놓은 칼국수 면을 넣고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.
콸콸콸. 섞어 섞어. 섞어 섞어.
요즘엔 이렇게 냉동으로 된 칼국수 면도 나오니 참고하이소. 맛 뜨끈한 물만 부어주면 삼십 초 만에 칼국수 면사리가 완성됩니다. 인자 미리 구워서 빼둔 삼겹살을 먹기 좋게 올려주고 대파나 청양고추, 후추만 뿌려주면 묵직한 김치 삼겹 비빔 칼국수가 완성됩니다. 인자 한 자갈 찝어가 한 먹으면 이거 무진장 맛있습니다. 요즘 칼로리가 부족하다면 김치와 삼겹살이 듬뿍 들어간 비빔 칼국수 한번 만들어 보이소.